어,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자, fill, fill 구현, 같은 문자나 숫자를 채우기 이런 제목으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자, 지금 보면은 어, rows, columns 해가지고 value 해가지고 이렇게 제가 기본적으로 세팅을 만들었는데 행의 개수가 다섯 개, 열의 개수가 여섯 개, 값은 m이죠. 이렇게 하면은 어, 데이터가 이렇게 자동으로 생긴다 이거죠. 이거를 어떻게 구현하겠냐 이거죠. 자, 여기에서 참고로 보면은 fill이란 거는 그게 자바스크립트에서 기본적으로 어, 제공해주는 함수 method예요. 어, 콘솔에서 보면은 다섯 개의 빈 배열을 이렇게 만들어 보면은 지금 다섯 개가 생겼죠. 여기서 어, array 점 fill이라는 method가 기본적으로 제공해. 어떤 거를 채울 거냐 이거죠. 스타트는 영부터 자, 어, 두 개 사이 이렇게 채운다든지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두 번째, 세 번째 옵션 안 주면 어떻게 된다? 지금 K를 이렇게 지금 채워지는 거죠. 자, 배열 자체적으로 이제 자바스크립트 같은 경우는 배열 자체적인 method가 fill이라는 게 있어 가지고 지원을 해주는데 엑셀 아 뭐야 스프레드시트에서는 이게 기본적인 내장 함수로는 지원이 안 되죠. 그러면 이런 거를 어떻게 구현하냐 이거죠. 그래서 한번 봅시다. 자, 요걸 지우고 봅시다. 요걸 하기 위해서는 먼저 요 기본적인 거 이것만 알면 돼요. 이거 기본 알아야 돼요. 자, if 자, 봅시다. 자, 여기 보면은 자, if 자, O K P라고 이렇게 했을 때 자, 여러분들은 이걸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하냐 이거죠. K를 이렇게 돌려주면은 오라는 게 이게 참으로 변하는 거고, 그럼 P를 리턴한 K가 K는 P 파트, true 파트, P는 false 파트죠. 그래서 자, 마이너스 일일 때는 어떻게 할까요? 마이너스 일일 때도 true를 반환하네요. 자, 영일 때는요. 자, 그래서 영일 경우에는 P, false part를 리턴한다 이거죠. 이거 이렇게 기본적으로 아시면 될 거 봅시다. 여기서 자, 여기서 어 뭡니까? 어 sequence sequence 하고 자, row columns 개수죠. 이렇게 하면은 어떻습니까? 자, 일에서 기본적으로 시작하죠. 시퀀스는 기본적으로 어떻, 어떻습니까? 자, 행렬, 자, 시작 단계도 있는데, 이, 여기에 세 번째, 네 번째 인수를 생략하면은 일, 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일부터 시작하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봅시다. 여기서 자, if 각각 요거 전체 요게 음, 매트릭스죠. 매트릭스 어, 오행 육열 이 매트릭스 배열이죠. 각각에 대해서 어떻게 한다? 자, 이렇게 해줘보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되죠. 그리고 요 각각이 뭡니까? 숫자니까 true를 true니까 첫 번째 인수를 반환하겠죠. 두 번째 인수는 지금 이게 false part는 이렇게 안 해줘도 관계없어요. 자, 이렇게 해도 관계없고, 자, 하면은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를 자, 단일값만 리턴하니까 여기서 control shift enter 눌러서 array formula를 씌워주면 되죠. 된 거예요. 이게 완성된 거예요. 오, 이렇게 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잘 작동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머무르지 말고 이거를 하나의 fill이라는 함수로 named function에서 한번 추가해 볼까요? 자, 그대로 요거를 복사해 봅시다. 자, 복사하고, 자, 여기 보면은 어디 있냐? 도구 구했습니까? 자, 여기에 아, 데이터에 이름이 지정된 자, 이름이 지정된 함수 여기 이거네요. Named function 여기서 해봅시다. 자, 여기서 새 함수를 추가합니다. 이름을 fill 합시다. fill.
자, fill data 이렇게 하고, 자, 일단 여기서 수식을 이렇게 정의해 줍시다. 수식. 자, 여기서 요거를 rows 이렇게 하고, 요거를 columns, 요거를 뭘로 할까요? value로 합시다. 이렇게 하고 인수가 뭡니까? rows 엔터키 columns, 그 다음 뭡니까? value 이렇게 됐죠. 자, 요게 인수가 되는 거죠. 세 개의 인수를 넣어준다 이거죠. rows 여기 보면은 각각 여기에 색이 이렇게 바뀐 거죠. 이런 식으로 하고 다음, 자, 요게 columns는 자, columns 이렇게 column 이렇게 합니다. 자, 여기 rows rows num 오 column number 삼 이렇게 하고 value, 자, 설명이죠. value. 자, 이런 식으로 하고 만들기 이렇게. 자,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된, 됐고 봅시다. 이제 새 시트를 만들어 볼까요? 새 시트를 만들고, 자, equal fill 이렇게 하면은 그러면 rows가 어떻게 될까요? 여기 보면은 어, 이렇게 함수가 우리가 원하는 우리가 이 예시를 들어주고 이렇게 함수를 named function 만들었죠. 이게 지금 그대로 표시가 되는 거예요. 자, 삼, 오, K 이렇게 해줘가지고 한번 원하는 결과 나온지 확인해 봅시다. 자, 어떻습니까? 원하는 결과가 지금 육, 자, 오늘은 fill이라는 함수를 구현하는데 <clears throat> 우리가 시퀀스를 사용했다 이거죠. 시퀀스를 사용해서 기본적인 일에, 일에서부터 시작하는 행렬 개수만큼의 배열을 만들고 그리고 그것을 이렇게 if 함수를 통해서 그 값을 채워줬다 이거예요. 그리고 if 함수에서 숫자는 <clears throat> 영일 때만 false를 반환하고 어, 그 외 숫자들은 true를 반환한다. 그걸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수식을 만들어줬다 이거죠. 요 수식을 named function에서 어떻게 했다? 이렇게 자, 인수를 정해주고 어, 예시를 만들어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아주 훌륭한 에, named function을 만들었다 이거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공유해 놓을 테니까 실무에 많이 응용하시기 바랍니다.